월배 라온디엘의 단지 풍경입니다. 3층에서 나오시면 101, 102, 103, 104동 4개 동의 단지 조경을 볼 수 있는데요. 여기는 뭐 작은 입주민들 놀이시설하고 이런 홀도 있습니다. 커피 한잔 먹을 수 있는 홀도 있고, 이렇게 주상복합이지만은 4개 동으로 나눠져 있어 가지고 여름에는 분수대, 어린이 놀이터 분수대도 있고 104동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3층에서 모두 101, 102, 103, 104호 모든 라인이 갈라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월배 라온 프라이빗 DL 101동에 40층 이상의 지금 임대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현재 101동 같은 경우는 앞에 전면 조망은 103동하고 104동에 가려져 가지고 전면 조망은 안 나오지만은 이렇게 남동향 쪽으로 앞산하고 삼필봉 쪽으로 수박골 쪽으로 조망이 나옵니다. 나오고 42평은 보시다시피 월배라온 프라이빗 DL의 주 평형대고 주방, 세탁실과 안방 쪽, 드레스룸, 욕실, 중앙 거실 쪽 방이 4개입니다. 포베이 시스템으로 판상형 구조입니다. 방 한 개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거실 포함해가 6대가 들어가 있고 지금 남동향 배치되어 있는 매물입니다. 화장실 2개고 현재 본 매물은 보증금하고 월세가 150만원 기준입니다. 3천에 150 나와 있는데 월세는 조정이 되고 입주 청소되어 있고요. 40층 이상인데 이외에 월배라온 DL 신축 입주 아파트 전세 월세 물량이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점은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